안녕하세요. 저는 꿈꾸나이TV의 김영원입니다. 제가 오늘 또 어떤 질문을 해보냐면요. 집에서 직접 피자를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.
후추가 왜 들어있지?
바로 자고 일어나가지고 대충 할 것 같지만 그래도 여러분 저를 믿어주세요. 시작합니다. 제가 일단은 요렇게로 생긴 빵을 준비했는데요. 자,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일단 치즈를 올려줄 건데요. 치즈가 너무 네모난데? 아하, 저도 그렇게 하려고 했어요. 역시 여자 다른 친구와 저는 마음이 통하네요. 이거 아닌데? 다시 한번 잘라주고. 됐다! 아주 치즈가 아주 꽉 채워졌습니다. 자, 이제 햄! 아, 맞다. 소스를 까먹었네. 소스가 되게 맛있게 생겼네요.
아우! 아우!
소스를 발라, 소스. 오, 원래 빵에다 소스를 먼저 발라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치즈. 냄새부터! 와, 피자 냄새. 와!
오, 진짜 많네.
옥수수를 뿌려야 되는데 아주 골고루, 아주 골고루 뿌려줘야 돼.
귀엽다.
이제 햄!
저 해주세요. 저 못하겠어요. 건져, 건져. 토마토를 건져.
됐다. 이제 햄! 햄! 드디어 햄 차례가 왔군요. 저 햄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왜 제가 피자를 언제 먹을 거냐면 오늘 아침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.
왜 계속 뜯어져, 이거? 뭐야?
먹방귀신이네, 먹방귀신. 먹방귀신. 또 먹는다. <laughs> 자, 다음은 마지막으로 모짜렐라. 모짜렐라를, 오, 맛있겠다. 그 다음에 뿌려줍니다. 뿌리고 먹으세요, 뿌리고.
왜 피자에 들어가도 이 치즈 넣죠? 딱! 딱! 너를 먹방귀신! <laughs>
많이 많이 듬뿍.
맛있어서 듬뿍. 이만큼. 이만큼.
이쪽에 모아둬가지고.
와우.
뿌릴까 말까, 뿌릴까 말까.
이거 소스 찍어서
왜 얼마나? 자, 이제 너 다 뿌려.
이거 다 뿌리라고?
잠깐만, 찍어줘. 한쪽만 좀. 치즈는 많이 들어가야지. 잘하시죠?
이거 왜 다 뿌리라고 그랬지? 누가 왜 이거 다 뿌리라고 그랬어? 응? 나 이거 한 개 더 먹을래? 더 먹길래.
죄송합니다. 이렇게 치즈를 산더미, 산더미, 산더미.
반점이!
먹방 타임. 이따 만나요. 먹방 찍을게요.
아, 그래. 맛있겠다.
이거 이찬이가 한 거고 이거 내가 한 거. 내 거 아예 치즈를 덮였네.
잘 먹겠습니다.
그래, 식감은 똑같네.
그래, 식감은 똑같네.
이게 맛있지.
제가 일단 이렇게 구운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저 딸기맛 바나나 우유.
이거.
아니, 딸기맛 그냥 우유. 그다음에 이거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칼로 잘라주세요. 자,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까 그 치즈가! 아이! 저기. 빵 맛이 없는데? 만들었다. 이게 제맛이지. 이게 안 제맛이야. 잘 먹겠다.
대박이야!
대박이야? 이게?
단짠단짠해. 완전 대박이야. 단 거 먹고 짠 거 먹고 짠 거 진짜 맛있잖아. 와, 이렇게 반까지. 행복수야?
어? 맞다! 내 말은 체리가 되어있는 맞아요.
이거 누가 만들었길래 맛있어요? 내가 만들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고 다음엔 더 맛있는 먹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 구독, 좋아요 꾹꾹!
재밌었고 맛있어. 다음엔 또 맛있는 피자로 시금치 피자로 만들고 싶어.
네. 네, 이건 하는데.
치즈가 들어가면 시금치도 맛있어.
안녕. 똑같이 피자야.